정말 잘 찍었네요.
하나, 둘, 셋! 와이어 안녕하세요, 트와이스입니다. 네, 그러면은 저희 일단은 저희를 각자 모르시는 분들도 계실 수 있으니까 한 명씩 인사드려볼게요.
네, 그 전에 근데 여러분들 안전이 제일 중요하거든요. 너무 몰리면 다쳐요, 여러분.
가까이에서 보고 싶긴 하지만 위험하니까 조금만 뒤로 갈까요, 여러분? 저희가 조금만 뒤로 갑시다. 조금만 뒤로 가요. 감사합니다. 네, 그러면은 먼저 자기소개부터 해볼게요. 안녕하세요, 여러분. 트와이스 지효입니다. 반가워요. 안녕하세요, 트와이스 다현입니다. 안녕하세요, 트와이스 하나입니다.
반갑습니다. 네, 안녕하세요. 트와이스 나연입니다.
네, 안녕하세요. 트와이스 미나입니다. 반갑습니다. 네, 안녕하세요. 트와이스 쯔입니다.
안녕하세요. 트와이스 정연입니다.
안녕하세요. 트와이스 모모입니다. 네, 우선은 제 40회 입실렌티 이렇게 고대 축제에 저희를 초대해 주셔서 너무너무 감사드리고요. 또 여러분의 열정을 받을 수 있어서 더 행복한 날이 될 것 같은데요. 우리 이제 막 시작을 했으니까 저희 무대가 다 같이 고대 학생 여러분들과 함께 함성 질러볼까요?
좋아요.
다 같이 해주실 거죠? 네! 자, 그럼 할게요. 고대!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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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하나, 둘, 셋! 애니멀 사운드 발사! 저희 지금 인이어 끼고 있는데 인이어 소리를 뚫고 함성 소리가 다 들려오는 것 같아요. 너무 감사합니다, 여러분.
감사합니다.
방금 전에 이제 저희가 들려드렸던 곡은 저희가 5월 15일에 발매한 시그널이라는 곡인데요. 아마 발매한 지 얼마 안 돼서 많은 분들이 모르실 거라고 생각해요. 아니에요! 아시아요? 그럼 다 같이 한번 불러볼까요? 네! 하나, 둘, 셋, 넷.
시그널 보내, 시그널 보내.
다들 모르실 줄 알았는데 감사합니다, 여러분. 감사합니다. 자, 그러면은 이번에는 좀 더 익숙한 곡을 들려드리도록 해요.
지훈 씨, 그 전에 중앙으로 너무 밀으셔서 조금 퍼져달라고 네, 얘기가 들어왔는데 네, 여러분의 안전을 위해서
옆으로, 옆으로.
조금만 네, 다치면 안 돼요. 다치면 안 되니까 조금씩 옆으로 퍼져주시기 바랍니다. 저희도 좀 퍼질까요?
아, 그럴까요?
저희가 퍼질게요. 네, 저희가. 네.
이쪽에도 많은 분들이 계시네요.
아니, 여기가 어두워도 저기 뒤에까지 정말 많은
네, 다 보입니다, 여러분. 안녕.
안녕. 조금씩 퍼져주세요. 저희가 갈게요. 네, 저희 무대에서 날아다닐게요.
진짜죠? 자, 그러면은 우리가 이제 다음 곡 소개를 해드려야 되는데 다음 곡 소개하실 분?
다영 씨요.
와우. 자, 다영 씨, 다음 곡 소개해 주세요.
저희의 다음 곡은 저희의 데뷔곡이었던 아시나요, 여러분? 무슨 곡이죠? 그러면 다음 곡 우아하게 들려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음악 주세요.